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언니네 집에 가서 과제를 끝내고 왔어요. 그리고 집에 왔는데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어제는 콜스 가서 여기 호주 마트 이름이 마트 중 하나가 콜스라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콜스 가서 먹을 것 좀 사고 필요한 것도 몇 개 사고 컵, 텀블러 막 이런 거 사고, 그리고 먹을 게 제가 혼자 먹어야 되니까 계속 다 먹으면은 또 살 걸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계속 사고 먹을 게 다 떨어져서 계속 맨날 장 보고 그러고 왔어요. 그래서 어제는 진짜 너무 제가 요즘 아토피가 너무 심해졌어요. 살도 엄청 찌고 아토피가 진짜 원래 얼굴에는 없었거든요. 근데 팔에 여기도 생기고 원래 여기만 있었는데 생기고 팔에도 생기고 손까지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다. 그리고 얼굴에도 여기 이렇게 있고 그래가지고 여기 목에도 심지어 올라왔어요. 그래서 너무 너무 신경 쓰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제가 원래 이런 걸 신경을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이거는 두고 보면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는 동생이 보고 너무 심각하다고 이거 긴팔 입고 자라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긴팔 입고 자봤어요. 제가 가져온 긴팔이 여기가 진짜 여름인 줄 알았거든요. 한여름인 줄 알고 반팔이랑 반바지 위주로 가져왔는데 그냥 바람 불면 엄청 쌀쌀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긴팔 하나밖에 없는데 그 하나뿐이 외출용 긴팔 입고 자보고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효과를. 그래가지고 어제 장본 것 중에 이 장갑을 샀어요. <laughs> 안 긁으려고. 이거를 끼고 한번 어제 자봤는데 너무 불편해요. 너무 습기 차고 심지어 손에도 아토피가 있어서 너무 찝찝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자다가 그냥 벗고 잤거든요. 그래서 일단 어제 호주 케어 좋다는 약간 아토피 민감성 피부에 좋다는 수분크림이랑 바디로션 이렇게 사서 어제 처음으로 한번 발라봤거든요. 근데 아직 처음이니까 효과를 아직은 모르겠어요. 일단 제가 한번 써보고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어제 너무 심심해서 화장대 정리도 하고 보여드릴까요? 제가 진짜 이렇게 정리를 안 하고 살았는데 너무 심심해서 해버렸어요. 어제 산 선크림 센시티브. 저는 너무 센시티브해요. 그리고 이거는 호주 아이섀도우인데 진짜 보시다시피 펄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 근데 진짜 예뻐요.
그리고 어제 산 로션. 이게 민감성 아토피 피부에 좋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분크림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써보려고요. 그리고 이건 저의 귀여운 코알라. 귀엽죠? 저희 집은 이렇게 방 안에서 이렇게 풍경이 보여요. 밖에 풍경이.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구름이 진짜 예뻐요. 이거를 걷어 올리면 구름이 다 보이거든요. 진짜 너무 예뻐요. 특히 노을 질 때 진짜 예뻐요. 그리고 저는 독방을 살고 있는데 여기는 거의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이 맨리인데 맨리는 진짜 집값이 비싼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집을 잘 구한 편이고 거의 280 이상으로 생각하고 오셔야 돼요. 독방은. 시티도 살아봤는데 시티도 일주일에 200불 내고 2인실 살았었어요. 2인실 쌀 제공되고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깔끔하고. 일단 쉐어에 중요한 거는 외국인 쉐어는 진짜 너무 더러워요. 진짜 너무 더럽고 진짜 한인 쉐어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진짜 저도 외국인 쉐어 더럽다고 해서 뭐 얼마나 더럽겠어 하고 집을 보러 갔었거든요. 근데 진짜 약간 꿉꿉한 냄새가 나고 안 치워요. 그래서 저는 한인 쉐어를 선택해서 언니 부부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2주마다 400불씩 이렇게 내고 있고요. 뭐 전기세 뭐 그런 거 다 포함해서 내고 있고 조용하고 뭐 살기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뭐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제가 여기 와서 살이 엄청 찌고 너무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제가 피부가 너무 안 좋아졌어요. 이게 무슨 아무 말 대잔치인지 모르겠는데 집에만 있으니까 더 찌는 것 같고 그래서 운동도 하고 음악 에어팟으로 들으면서 춤도 추고 그렇게 운동하려고요. 그리고 지금 머리도 안 감은 상태여가지고 다들 이러시죠? 다들 이러고 있는 거 맞죠? <laughs> 집콕하고 있으니 심심해서 화장이나 해보려고요 지금. 발라야 돼 말아야 돼? 저 카메라가 좀 부하게 나오는 것 같아. 제가 모카 커피를 진짜 좋아하는데 그래서 먹어야 되잖아요 이제. 그래가지고 이걸 사왔어요. 이거랑 몰티져스랑 한번 먹어볼게요.
얘는 몰티져스. 이랑 몰티져스 콜라보레이션. 썸네일각 뽑아끝. 그럼 여러분 열심히 집콕하시고 손 깨끗이 닦으시고 밖에 나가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